그랑사가를 한지 어느덧 1년이 됐다. 시간이 참 빠르다. 드디어 레온 캐릭터도 나오고 과연 게임사는 어떤 준비를 했을까? 그랑사가. 어? 그랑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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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정우와 함께하는 그랑사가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진짜 연예인 쓴 게임 광고는 잘 만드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그랑사가의 1주년 이벤트 내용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신규 캐릭터 레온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주년 그랑로드 페스타 해가지고 자, 이벤트가 크게 3가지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그중 한가지가 네 모로가 1억 쏜다 이벤트 기간이 1월 26일부터 2월 17일까지네요. 당첨자 발표는 2월 24일날 진행한다고 해요. 자 참가자 전원한테는 여기 있는 한정판 아트북 패키지가 자동 응모가 되고요. 이 성목에 열리면 무료 뽑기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인게임 안에서 미션들을 진행하게 되면 은 이렇게 쿠폰을 받게 되거든요. 쿠폰을 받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밑에 오시게 되면은 저는 지금 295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응모권을 눌렀을 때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 어, 295니까 어... 저는 갤럭시 Z 플립으로 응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응모가 되었고요 성목의 열매 요거 할 때마다 주는 게 아니고 남은 티켓 어, 남은 티켓이 있을 경우에 이벤트 끝나고 예, 성목의 열매로 바꿔준다 여기 보니까 잔여 티켓이 5장당 어 성복이 열매 1 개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최대 30개까지고요. 총 150장, 어, 티켓이 150장 남게 될 경우에는 네 나중에 이벤트 끝나고 전부 다 성복이 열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벤트가 있는데, 자 그랑사가 1주년 특별 이벤트로 소환 다이아 페이백이 있습니다. 자이 페이백은 어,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아... 조금 힘들고요. 작년 오픈했던 2011년 1월 26일부터 1월 10일까지 소환에 사용된 다이아를 페이백 해준다고 합니다. 어, 웬만해서는 지금 꾸준히 하신 분들은 어, 최대 수량인 5만 다이아까지는 페이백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어, 초반에 조금 한 3, 40만원 소가금 진행하고 그, 그 뒤로는 계속 꾸준히 무가금을 했는데 기존에 무료로 뿌린 그 다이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5만 다이아 받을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계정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어 지금 복귀하시는 분들은 이 본인 계정번호 남아 다 기억이 안날수 있는데, 어 솔직히 이 계정번호로만 무조건 찾는 게조금 그렇습니다. 그러면 연동하신 분들 다 계실 텐데, 게임 설치 후에 어 본인이 그때 연동했던 계정 들어가셔서 이 계정번호를 보시면 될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오만다야 다 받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1주년 사전예약 쿠폰을 입력하시게 되면은, 자, 유나 한정 코스튬하고 키스톤, 그 다음에 세공도구가 있는데, 자, 이 세공도구는 장착되어 있는 키스톤을 해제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기존에 잘안 쓰는 캐릭터에 키스톤 넣었던 거 다시 리셋해주는 뭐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출석으로 어, 100회 찬스를 준다고 하는데, 어, 이게 한 번에 못 뽑기 때문에 조금 기대값이 낮습니다. 또 기간제로 달려있고요 자, 직접 한번 인게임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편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그랑로드 페스타 특별 승격 이벤트에서 승복이 들어있고요 1주년 이벤트로 각각 뽑기들이 들어있습니다. 그중 저는 페이백, 5만대야 이렇게 받았고요 신규 캐릭터 레온을 얻기 위해서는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스토리 표시 요걸 누르시면은 바로 들어오시게 되구요 입장하기에서 스토리 스토리 모드 10판을 클리어 하시게 되면은 각한판당 들어있는 이 흑룡의 비늘 흑룡의 비늘 총 10개죠 10개를 받은 다음에 어 메뉴에 기사단 회관 누른 후에 그랑나이츠 집회소로 가줍니다 여기서 이제 기사단 영입을 통해서 여기 레온 있죠 레온 클릭 후에 영입을 누르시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스토리만 열판 클리어 하시면 바로 받기 때문에 레온은 쉽게 얻을 수가 있고요. 주의하실 점은 이 레온을 받는 순간부터 뽑기창에서 어 이렇게 수많은 뽑기창이 있는데, 어, 레온을 받자마자 여기 레온 전용 뽑기가 나옵니다. 여기서만 이제 레온 무기를 얻을 수 있고요. 총 기간은 14일이기 때문에 혹시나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다이아가 없으니까 바로 레온 받지 마시고 나중에 다이아가 좀 많이 모였을 때 이제 레온을 받으신 다음에 여기서 뽑기로 레온 무기를 뽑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SR 등급은 총두개로 되어 있고요 어, 레온 같은 경우는 어, 지금은 어, 그랑나이츠 소속이어서 어, 일반 뽑기에서는 얻지 못하고 아까 했던 그 2주 2주 안에서 얻으셔야 됩니다 일단 최소 명암 한 장이죠 여기 색깔 들어오는 걸 보고 명암이라고 하거든요 이 명암만 얻으시게 되면은 나중에 메뉴에서 주얼 상점 순수의 그랑주얼로 이제 조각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마 레온을 제가 발두르 지금 얻었기 때문에 여기 발두르 조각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총 100장당 한 장을 얻는다는 그런 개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들어가는 이 재료들은 여기 순수의 그랑주얼 이건 이제 뽑기 하면은 그 횟수에 따라서 받는 그런 재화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명함만 일단 얻어 주시면은 나중에 언제든 풀초어를 할수 있습니다. 근데 이 2주 안에 한 장이라도 명함을 얻지 못하면은 아마 그때는 좀 얻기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스트링 모드로 이제 열판 클리어 하시고 나면은 자, 보통 난이도를 또 이제 클리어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퍼스트 클리어 조건으로 아티팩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획득 가능 보상을 보시면은 네 가지 아티팩트들 있죠? 이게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세트 효과가 붙은 아티팩트입니다. 그리고 이벤트 한정으로 나오는 거라서 아마 여기서 지금 풀초월까지 못 얻게 되면은 아마 좀 보기 힘들 거예요. 나중에 풀릴진 모르겠는데 1주년 이벤트 기념이어서 아마 지금 아니면은 얻기가 힘들 겁니다. 얻는 방법은 그냥 스토리 모드를 열심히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이 플레이 할 때는 여기 있는 스토리 인장이 필요하고요 일단 매일 10장씩은 지금 우편을 통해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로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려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한 장당 20 다이아로 계산돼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무료로 받은 것만 지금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플레이를 하실 때 클리어 보상으로 레온 쿠폰을 받게 됩니다. 레온 쿠폰으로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을 통해서 이 아티팩트를 얻는 건데 전부 다 풀초월 할수 있는 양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꾸준히만 하시면 되고요. 기간은 지금 21일 남았습니다. 거의 한 달간 주기 때문에 1500번 이상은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얻은 걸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극초월 안 하고 이렇게 모아두고 있거든요. 특히 신규 분들은 이거 꼭 필수템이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레옹 스토리는 장착 보너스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쿠폰 획득량이 있습니다. 변신 웨폰인 루미에르 그다음에 아폴론을 착용하시고 플레이하실 때 쿠폰을 추가로 더 받게 되고요. 이 쿠폰 량은 이걸 말하는 거죠. 이걸 단시간에 많이 얻으셔야지 이벤트 상점을 좀더 많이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레온 뽑기를 안 입기 때문에 레온 뽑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왜 여기서 물속성이 <laughs> 아니 왜 여기...